아니, 나 글로 가야 돼.
산다고?
도라이 새끼라.
돈 쓰는 거지.
영희야, 네가 포기를 하든가.
너 오빠 침대에 올라와서 또 사고 쳤지? 그 잘못했어 안 했어? 지금 또 몇 번째야 지금? 증명사진 찰칵이 안 되네. 오, 오. 그녀는 열심히 일을 한다. 저거 채 덜 써신 거 아니에요? 이거 벌써 굵은 줄기 하나 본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지금 찍으신다면서요. 이거 하시라고요. 너무 잘 썰었잖아. 그리고 기록을. 엄마 저 구름 봐.
저 사람은 저 가게 주인한테.
토리 왜 그렇게 앉아있어? 얼굴 다 찌그러지셔가지고. 일어나.
그렇죠. 진짜 이거는 인정해야
이상한 날 먹었어요.
고민이다.
응, 자르면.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더러울 수 있어?
저는 요즘 양주에 빠져가지고. 양주 맛있는데.
양주? 어, 이게 찐이네. 와, 진짜 추운데 이쁘다. 저기요, 주무시면 안 돼요. 저기요. 메론빵. 빵. 오. 저번에 먹었던 무슨 청양 머식이랑 블랙 어니언 반 땡초 마늘 반.
뭐 있잖아. 어떻게 참냐 너. 그래서 못 참았어. 방송을 키잖아. 7시 58분에 내 방송을 키려고 트위치를 눌러.
내 젓가락 하나도 이렇게 움직일 일이야? 왜 꺼?
뭐하니?
<laughs> 왜 꺼?
안.
얘 루돌프의 영혼을 뽑아내야지.
근데 그걸 직업적으로 한다? 그치. 그렇진 않은데.
과자 먹자 하든가 담배 피자고 하든가 뭐. 가보고 경엽이한테 계산하러 하자.
응.
나?
여기가 나오고
언니한테?
어디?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나 봐.
월드 카페 알바 안 하는데.
건조할 때 안 해?
항상 그지.
어?
아니 뽀샵 아니야?
근데 지금
아니.
야, 근데 모델이 있네, 알지?
응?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언제? 니 화면 있어?
저거 회색이면 톨인데.
아니 그전에도.
그
다 잘라서 준다.
어디서 주지?
무서주지? 근데 이게 다 안 떨어뜨림. 뭐야? 그 입병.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토리한테 갖다 주면 며칠? 한 3일?
기다려.
토리, 먹어. 토리, 와. 가자. 어디 가는데? 어디 뛰어가? 어디 어디? 토리는 풀 구경. 옳지, 올라가. 그치. 야, 너 얼굴에.
어.
나 풀밭에 얼굴. 혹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빨리 안 나오노? 곧 나올 것처럼 그래놓고.
이제 나와. 오케이.
부메랑을 할 줄 모르는데.
여기. 강황, 언니, 강황. 맞았대. 나 그렇게 얘기했어. 우리 와, 냄새. 저 둘 먹기 힘들 것 같아.
나 그 생각했어.
아, 붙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원래 깡깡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다.
토리에 그래.
컬리랑 털이랑 생각이 안. 귀엽다. 여기에 뭐 있다.
토치. 빨리 들어와. 토리 매지 않아. 이거 토리 사다 주면은 하루 만에 다 잡아뜯어. 모양이 다 다르네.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야? 어디가? 왜 도망가?
하다 보니까 나도 어느새 전설이 돼 있대.
야, 나 간다. 이토리. 빡빡 미용이 5일 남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일단 그냥 주잖아.
올해 마지막 이토리 씨 2023년은 어떠셨나요? 또 여기 이 증거가 다 담기고 있어.